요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 독생자 예수님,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날 대신해서 죽으러 오셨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내가 만든 사람들이 이 영광을 떠나서 저 부끄러움의 지옥으로 영원히 멸망하는 것을 내가 참아볼 수 없다. 내가 저들을 대신해 죽어줘야지. 하나님이 결정을 내리셨는데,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하나님은 영이셔요. 영이신 하나님께서 죽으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죽으실 수 있어요?
아니요.
하나님이 죽으신다면 그분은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죽으실 수가 없어. 그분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다고 히브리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만 죽지 아니함이 있어요. 그분 죽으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대신 죽기를 원하셨지만 하나님은 죽으실 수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신 방법이 뭐예요? 사람이 되신 거예요. 맞아요. 사람의 몸으로 오신 거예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성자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그 사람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처형이 되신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죽어주신 거나 마찬가지. 그런데 이렇게 대답했더니 그 친구, 4학년 친구가 또 질문했어요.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심판을 꼭 하셔야만 된다면 자신이 그렇게 처참하게 죽지 말고 죄를 짓지 않은 천사들을 보내서 1대1로 얘를 위해서 한 천사가 사람의 몸을 입고 보내갖고서 죽어주고, 얘를 위해 또 한 천사가 죽어주고, 얘를 위해 또 한 천사가 죽어주고, 수천 수만의 천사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아, 이런 질문을 해요? 이런 질문 정말 처음 들어봤어요, 장님. 예? 어떻게 답변하겠어요, 여러분이라면? 자, 거룩하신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셔야만 됩니다. 예. 그런데 그래서 누군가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심판을 나 대신 받아줄 수 있는 분이 있다면은, 그런 존재가 있다면은 나는 살아날 방법이 있는데, 천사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보다 더 월등한, 더 가치 있는 존재가 죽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천사가 사람보다 더 월등하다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서는 보지 않아요.
때로는 천사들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섬기는 그런 심부름꾼으로 보내기도 하셔요. 그리고 만약에 그것이 가능하다고 해도 천사 무리들을 갖다 천사 수십억의 무리를, 예? 다 사람으로 변신해서 세상에 보내갖고 사람을 대신해서 1대1로 죽어줄 수 있게 그 가능하다고 해도 그렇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 만약에 천사들이 우리를 위해 죽어줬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자, 천사들이 나를 위해 죽어줬어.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어? 와, 와, 천사님 고마워요. 나의 생명의 은인 천사님 하면서 누구를 경배해요? 천사를 경배할 거예요. 천사를 숭배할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드릴 그 예배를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으신다고 하셨어요. 천사들에게 그 경배를 빼앗기지 않으셔요. 천사를 숭배하는 일을 하나님은 너무나 싫어하셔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보세요. 하나님은 누굴 찾으셔요? 예배자를 찾으셔요. 사람을 왜 구원하시죠? 우리를 왜 구원하기 원하세요? 우리를 구원한 다음에 예배 받으시기 위해서. 그러므로 구원받은 친구들은 나는 예배자입니다. 영광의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감사드리고 경배 드리는 거예요. 그 예배자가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나님께 돌아갈 그 영광을, 그 예배를 다른 자들에게 빼앗기지 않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방법을 사용하셨어요? 보세요. 십자가의 방법을 사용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십자가에 매달리셔서 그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나를 대신해서 이 처참한 잔인한 죽음을 대신 당해 주심으로써, 그리고 내 죄값을 다 갚으시고 나를 용서해 주심으로써 우리는 무엇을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아, 나를 위해 죽어주실 만큼 사랑하셨구나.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죽어주셨어. 내가 뭔데? 나 잘난 체하고 하나님 없이 나 욕심부리면서 거짓말하고 죄짓고 살던 난데, 이런 내가 지옥 가지 말고 천국 가라고, 영광의 하나님께 나오라고, 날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죽어주셨어. 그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 얼마나 감동이 돼요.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강아지 좋아해요? 손 들어봐요. 강아지 좋아하는 사람. 아, 이쁜 강아지. 이쁜 강아지들 많네. 여러분이 강아지 같아요. 응? 그럼 또 묻겠어요. 만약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갖다 기특히 여기셔서 그래, 너희가 강아지 좋아하니까 내가 너희를 강아지로 변신시켜 주겠다. 그래서 너희가 개가 돼갖고 개집에서 살아라. 개밥 먹으면서 개처럼. 그러면은 개로 변신할 용의가 있는 사람, 저 개 되고 싶어요. 없네. 아니, 강아지는 좋아하는데 개는 좋아하는데 개가 되기 싫대요. 왜 싫어할까요? 왜 개가 되기 싫어요? 개밥 맛없어서. <laughs> 개집에서 살기 싫어서. 호텔 같은 우리 집을 두고 왜 개집에서 살아? 개똥 냄새 나서. 저런. 개집 좁아. 맞아요. 자, 여러분, 근데요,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개로 변신했는데 사람의 마음을 다 잊어버렸어. 예? 사람의 정체성, 사람의 생각, 사람의 마음을 다 잊어버리고 그냥 개의 혼을 가지고 살면은 전혀 문제될 게 없어. 불편하지 않아. 개들과 잘 어울려 살 수 있어. 근데 뭐가 문제냐? 사람의 정신을 가지고 몸뚱이는 개인데, 예? 사람의 정신이, 사람의 마음이 그대로 속에 있어. 그러면 어떨까? 편할까 불편할까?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예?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편한 내가 자던 방을 알고, 예? 내가 먹던 음식을 알고, 예? 내가 다니던 학교를 알고, 예? 그런 부모님과의 사랑의 교제를 알고, 그런 사람으로서의 권리를, 사람으로서의 이런 영광스러운 그런 존귀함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개가 돼서 개처럼 사는 것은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불편해서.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영광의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다는 이 소식, 여러분 이거 가볍게 생각하지 말아요. 이건 정말 여러분 잠자리에 누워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영광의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다. 이걸 여러분 깊이 묵상하면은 정말 엉엉 울 수밖에 없어요. 얼마나 기가 막힌 사투리 얘기인지 몰라요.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셨을 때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성품 있었을까 없었을까? 그대로 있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그런 높고 넓으신 그분의 형상을, 그분의 마음을, 성품을 그대로 가지시고 몸만 사람으로 되셨던 거예요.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이 지상에서 33년 동안이나 그렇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시간과 공간을 만드신 그 하나님이 시간과 공간 속에 갇혀서 살으신 거예요. 예? 사람이 돼서 사람의 집에서 사시고 사람 밥을 먹고 사람들과 말씀하시고, 예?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친구 돼서 사셨어요. 하나님이. 그건요, 여러분이 개가 돼서 개밥 먹고 개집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이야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33년 이 세상에 삶을 마치셨을 때 그냥 사람을 졸업하신 게 아니에요. 예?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도 여전히 예수님은 인자라고 하시는 거예요. 인자. 뭐예요? 사람 인자, 아들 자자. 사람의 아들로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사람의 아들로 이 세상에 사셨는데 그 사람의 아들로 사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영원히 인자로서 그걸 부르시는 거예요. 예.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렇게 사랑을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하게 보여주시고 이 사랑에 감동을 받은, 이 사랑 앞에 무릎을 꿇은 사람들이 정말 양심적인 사람인 거예요. 예? 그게 회개한 사람이에요. 이 사랑 앞에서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정말 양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죽어주셨어. 예? 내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사람이 되어 오셔서 벌레처럼 짓밟힘 받으시고 모욕을 당하시고, 예? 내 죄값을 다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어. 이 사랑 앞에 더 이상 내가 주인으로 사는 것은 의미가 없는 거야. 예수님, 전 더 이상 저는 제가 저의 인생의 운전대를 잡지 않을 거예요. 저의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릴게요. 사랑의 예수님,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회개하고 이와 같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으로 받는 거예요. 자, 여기 큰 하트를 보세요. 큰 하트에 누구의 마음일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여기 예수님, 아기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을 이렇게 누구의 손 안에 있어 예수님이?
사람.
예?
사람.
누구의 손 안에 있어요? 이 노란 선의 이 손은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예수님을 다 어디로 지금 보내시는 거예요? 길게 드리워져 있는 까만 십자가가 있죠? 하나님 아버지의 손이 자기 아들 예수님을, 어떤 예수님이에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반복해서 고백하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 사랑하고 기뻐하는 아들 예수님을 자기 손으로 십자가로 보내주신 거예요. 예? 죽어주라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라고. 그렇게 하시면서 예수님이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거스리지 않고 죽기까지 순종하시면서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실 때 하나님 아버지는 외면하시고 차마 볼 수가 없어서 외면하시고, 그리고 그 하트가 어떻게 됐어요? 큰 하트가 깨져버려요. 찢어져. 그 마음이 찢어지는 고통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겪으신 거예요. 그리고 막 불길이 타오르지요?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불길이 타오르는 거예요. 누구를 사랑하는 불길이에요? 그 아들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타오르는 불길이고, 바로 예수님만큼 우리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타오르는 하나님의 사랑의 불길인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 예수님을 이 죽음에 내어주셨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더 사랑하신다는 얘기예요? 우리를 더 사랑하신다는 얘기예요? 아니에요. 누구를 더요? 그것도 아니에요. 맞아요. 예수님만큼 우리를 사랑해 주신 거예요. 알겠어요? 자기 아들만큼이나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고요. 전능하신 하나님. 네? 여러분, 아버지께서 이 아들을 버리실 때, 십자가에 버리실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선생님은요, 이걸 조금 이렇게 진하게 경험해 봤어요. 선생님 아들이 셋인데요. 아들이 셋인데 그 중에 한 아들이 중학교 때 괴롭힘을 당했어요. 막 이렇게 옷을 낙서하고 찢고 막 그냥 욕을 하고 막 때리고 해서 괴롭힘을 당했을 때 그 사실을 알고, 아들아, 내가 당장 학교로 쫓아가서 그냥 혼내줄까? 정말 그러고 싶었어. 근데 아들이 그것을 원치 않았어요. 아니에요, 아빠. 제가 참을게요. 그래, 아들아. 하나님, 아들 예수님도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제자들로부터 버림받고 그렇게 홀로 십자가에 고통을 당하셨지 않냐. 이 세상에서 가장 완벽하게 왕따를 당하신 예수님이 아니냐. 근데 그것을 끝까지 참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거 아니냐. 그래서 아들과 아빠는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기고 이 일을 참기로 했어요. 참기로 했지만 그날 밤에 선생님은 잠자리에 누워서 잠을 못 이루고 꼬박 밤새 베갯잎을 적셨어요. 참을 수 없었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아들 보고 참으라고 했지만 아들도 참기로 했지만 아빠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아들이 괴롭힘을 당했는데 그 원수를 갚지 못하고 그걸 용서해줘야 되니까. 근데 바로 이 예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생각하고 그때 참을 수가 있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여준 세 가지를 여러분이 봐야 돼요. 첫째, 뭘 말해줘 십자가가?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말해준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얼마나 죄가 무서우면은 이렇게 잔인한 하나님이 대신 죽어주는 이런 잔인한 죽음을 통해서만 죄가 용서되냐 이거예요. 예? 내 죄가 얼마나 무서우면. 그래서 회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의 거룩.
거룩의 영광을.